안녕하세요, 타비입니다. 새로운 테라 레이드 최강의 포켓몬 피카츄를 잡을 포켓몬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드레디어입니다. 드레디어 테라는 풀테라입니다. 지닌 물건은 조개껍질 방울을 주었습니다. 사용할 기술은 에너지볼, 나비춤, 기가드레인입니다. 성격은 조심을 주었고 특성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노력치는 에이치피 이백오십이, 특수공격 이백오십이, 방어를 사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는 레이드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카츄가 사용하는 기술은 비발하기, 파도타기, 아이언테일, 치근거리기입니다. 최대한 빨리 테라 레이, 최대한 빨리 테라스탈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기가드레인 세 번을 빨리빨리 써봅시다. 두 번밖에 못 쓸 것 같아. 이거 방어를 줘야, 아, 극방을 줘야 되나? 나비춤을 한번 쓰면 똑같을 것 같은데. 나비춤 줘도 똑같나? 모르겠네. 일단 줬고, 두 번을 썼고, 뺏겼고. 이게 뺏겨도 빨리 안 쓰면 또다시 뺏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세 번째 공격하고 네 번째, 네 번째 때 나비춤을 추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기가드레인. 테라를 하면서 나비춤을 춥니다. 그러면 특공상 스피드가 올라갑니다. 여기서 육 나비춤을 써도 되고 삼 나비춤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추고 싶은 만큼 추시고 때려서 잡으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했으면 성공입니다. 그리고 유의할 점은 피는 이백 정도를 반드시 남겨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급소 맞으면 이백 정도가 깎입니다. 그래서 이백 이상을 남겨주는 게 안정적입니다.
안 죽을 걸 믿고 이나비춤. 버틸 거라고 믿어요. 급소만 아니면 돼.
에너지볼.
이 나부침을 쳤기 때문에 에너지볼 썼을 경우 풀피가 될 겁니다. 거의 풀피에 근접했네요. 그래서 다시 안정적으로 삼 나비춤. 급소 맞아도 한 대 버틸 거예요. 나비춤 한 번 더. 사 나비춤. 맞지 않았다. 나이스. 그러면 오 나비춤. 맞지 않았다. 문자리 되게 잘 터지는데? 그럼 안전하게 육 나비춤을 쌓았습니다. 이제 마비까지 걸리네요. 마비가 풀렸나? 아, 마비가 풀렸지? 그러면 이제 특공 육 랭크, 특방 육 랭크, 스피드 육 랭크. 아주 강한 그레디어가 되었습니다. 에너지볼. 급소. 그러면 급소가 데미지가 이 정도면 두 대 때리면 죽겠네요. 에너지볼. 문자리 되게 좋다. 계속 빗나가네. 마지막 한 방. 에너지볼. 잡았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되게 쉽게 잡았다. 좋아, 좋아.
자, 이렇게 무난하게 최강의 포켓몬 피카츄를 잡을 수 있습니다. 피카츄는 개체값이 무척 낮습니다. 낮은 포켓몬이기 때문에 웬만한 풀테라, 풀포켓몬, 그리고 랭크업 기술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이면 무난하게 잡을 수 있어요. 드레디어도 있고 마스카나도 있고 라란티스도 있습니다. 라란티스는 심술꾸러기를 이용해서 리프스톰을 씀으로써 랭크를 올리는 방법이 있고요. 예, 마스카나는 나쁜 놈을 배웁니다. 나쁜 놈을 배우기 때문에 무난하게 무난하게 랭크를 올릴 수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랭크 올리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매우 안정적이라고 생각했어요. 드레디어는 매우 안정적으로 나비춤과 특공, 특방 스피드를 올리면서 방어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올리고 기가드레인과 에너지볼을 자력으로 배우기 때문에 자력으로 쓸 수 있는 포켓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난하게, 아주 무난하게 레벨과 그리고 개체값만 조정해도 굳이 노력치를 주지 않더라도 무난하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예요. 이번 테라레이드 최강의 포켓몬 피카츄 물테라를 많이 얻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바 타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